그죠? 피규어만 좋아하잖아. 그래, 내 피규, 피규어는 내가 저 갖고 왔으니까. 자, 일단 형님들 이거 리라쿠마는 또 탑을 싸고 해야 돼요. 자, 일단 탑을 쌓고. 아, 내가 황제님 저기 인형 좋아하면 인형 하나 선물해주고 싶은데, 아, 인형을 안 좋아하셔서. 리라쿠마는 얘는 잡기가 쉬운 애라, 일단은, 에? 뭐야? 자.
코에 걸리게 했지.
야, 얘 힘 왜 이리 없냐, 이거? 이게 뭐, 이게 뭐, 뭐야, 이거? 자, 일단 형님들, 얘 일단, 뭐 자동 탑이야, 이건? 이게 왜 이렇게 힘이 없, 얘, 얘 찍기가 힘이 무지하게 없, 없는, 없는 듯. 리라쿠마, 아, 잡았는데요. 잡았는데요. 아, 가만있어. 이거 좀 안. 일단은 형님들 얘가 탑을 쌓고 지금 뽑아야 되기 때문에. 저 이제 탑 된 것 같지 않아요? 그죠? 탑 된 것 같은데? 이게 탑 된 것 같은데? 그쵸? 잡고, 걸려서 집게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지금 인형이 걸리기 때문에 집게가 걸려서 나오는 거죠. 이거죠. 어, 탑 좋은데? 바로 한 방에. 바로 한 방에. 두 번째 리라쿠마. 아, 얘는 조금 불, 불안한데? 아, 이게 랜덤임 아니야, 이건? 그냥 끌고 나갔는데, 이거? 자, 일단 게이드. 그리고 세 번째. 삼연타 가나요? 잘 잡았죠? 잘 잡았는데, 얘가, 과연, 그렇, 그렇죠, 뒤집기. 그렇죠, 여기 엉덩이가 걸렸는데, 집게, 뒤집기가 됐죠. 자, 삼연타. 지, 야, 이거 지리네. 알겠습니다. 얘는 지금 머리 쪽을 잡으면 놓는 자리거든요. 어, 근데 엉덩이 쪽을 잡으면 안 좋은데. 사연타 한번 해볼까? 자, 여기서 잘만 잡아주면, 잘 잡았는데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 다시 머리를. 그렇죠. 이렇게 집, 집게를 이렇게 좀 약간 돌려서, 집게가 가운데 들어가게끔, 이렇게. 그쵸? 잘 잡았죠? 이렇게. 여기서 안으로, 그, 아하, 까비. 얘가 약간 기울어졌어야 되는데 너무 편편하게 들어갔다, 그죠? 자, 일단 쟤는 두고, 이 아래 거, 밑에 거를, 어이, 뭐, 바로 뽑아요.
아, 잘 쌓여 있던데요, 탑이?
바로 밑에 걸 돌려. 아, 집게, 어, 집게. 아이고, 집게야. 바로 집게를, 아, 아, 머리. 야야야, 아이, 왜 그러냐, 집게. 이게 집게 한 번에 잘 잡혀야 되는데.
머리를, 그렇죠, 잡았죠. 자, 얘가 이제 가면서, 걸려, 걸, 아, 끌고 넘어가야 되는데. 저거, 아니요, 아니요, 괜찮긴 괜찮아요. 자, 일단 이번 마늘을 세 개. 자, 그러면, 자, 이번 마늘을 세 개를 가져가면, 얘는 이제 다리, 다리 쪽을 들어서, 다리 쪽을 쫙 잡아서, 딱, 딱 잡았죠? 그렇죠. 가랭이 다리가 끼면서, 들면서, 뒤집, 뒤집! 와, 안 넘어가. 헐. 이거 빼야 되겠다, 이거. 아, 이 녀석. 에이씨, 너, 너, 넘어갔어야 되는데. 이번 거 나온 건데. 얘를, 그쵸, 이 귀때기를, 귀때기 쪽을 잡아서 앞으로 끌어, 끌어 당겨줘야 되는데, 끌어 당겨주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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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어, 저렇게, 그러니까 탑이 있으면 저게 끌어 당겨지는 게 돼요. 요, 요 녀석. 이 녀석을 잡아서 탑 앞으로 끌고 가서, 여기서 뒤집! 아! 뒤집기가 또 안 되네. 그럼 얘는 회오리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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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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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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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바야. 야, 동생아, 빨리, 빨리, 빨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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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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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좋아, 좋아. 얘, 얘, 아, 얘도 당겨줘야 되는데, 집게가. 아, 집게가. 집게가. 아, 뒤로 가면 우야노. 그러면, 얘는 다리를 들어서, 다리를 들어서, 다리를 들어서 뒤집기로. 다리를 들어, 야, 야, 야. 이 새끼 이거. 얘를 회오리로, 회, 어, 회, 회. 자, 이거 앞으로 당겨줄게요. 이것도 똑같이 앞으로 당겨서, 그렇? 앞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당겨서 넣고. 자, 이번에 만원에 두 개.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이거 안 나올, 안 나올 것 같은데. 잡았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얘가 여기 놓는 자리인데 얘를 잡아서 이쪽으로 떨구자. 어쩔 수 없다. 잡을 게 없다. 이, 얘? 얘가 될라나? 될라나? 다리. 이거를 일자로 들어갔다. 잡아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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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얘가 걸려서, 아, 이거 레, 랜덤임. 랜덤이 게이드. 자, 이번에 이득. 그 다음에, 이거를 잡아서 이쪽으로 떨구자, 힘들. 잡아서, 얘가 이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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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끌고 간다. 게이득. 얘가 힘들 지금 여기서 놓는 자리인데, 요, 요 귀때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집게가 놨다가 다시 잡고 끌고 나가. 이게 게이득. 자, 쎄뻑 지렸고. 자, 그래서 뭐 요 귀에 걸리면 하나, 하나 더 하면 안 되나?
하나 더 놓는 자리? 하나 더 놓는 자리. 지금 이건 랜덤이 아니라 걸리는 자리에 놨는데 집게가 들고 나간 거예요. 여기 봐봐. 여기서 아, 놨는데. 자, 이거 지금 이 회 남았죠? 한 번 더. 얘가 놓는 자리. 뒤로 집게. 아, 들어갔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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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에헤. 허허, 일 회 남았는데요. 잡을 게, 잡을 만한 게 없네. 얘를, 얘를 잡아만 주면, 잡아만 주면, 하, 귀때기. 예. 근데 이번에 졸라 이등 봤다. 가만있어 봐. 이번에 내가 아까 좀 전에 마늘, 마늘 세 개였죠. 그 다음에 만원. 그럼 최소 여섯 개 이상 나와야 된다, 이거. 보자. 두 개, 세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야, 이만 원 일곱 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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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일곱 개. 거기서 황제님이 이 점. 그러면 이십, 이십일 점. 이십일 점. 이십일 점. 그러면 이제 이 점 남았죠? 이 점. 인형이 이게 별로 좋은 인형이 아닌데? 어, 아니, 지금 우리 황제님이 두 개 뽑아갖고. 아, 얘는 근데, 아, 탑은 있는데, 아, 잡을 만한 게 별로 없는데? 일단 딱 만 원만. 딱 만 원만. 어, 일단은, 빨간 거를 두 개, 아, 안 돼, 이걸 둘 필요가 없는데. 일단 빨간 거를, 아, 근데 얘는 얘는 인형이 별로 안 좋은 인형이라서. 자, 일단, 안으로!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단, 하나 됐고. 한 개 됐고. 음, 얘가 놓는 자리를 잘 맞춰서 놔야 돼서, 아, 얘가 놓는 자리가 되게 넓어서 그래요. 잡았는데, 얘가 끌고, 아, 여기 못 끌고 넘어간다. 일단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잡아서, 안으로 끌고, 아, 이, 이 피로 먹을 새끼, 이거. 그래서 딴 거를,
미전을 빨리
아니야, 이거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한 번만 더 걸려주면, 어, 걸렸다, 이건. 걸렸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건 찌개에 걸렸죠. 됐고.
자, 일단은, 어, 지금 여기 놓는 자리거든요, 저 라인이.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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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있는 자리. 그러면, 아, 이걸 빼야 되는데, 그러면 아닐걸? 최대한 다리를. 자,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한 천 분 계시는 추천 한 번씩만. 추천 어려운 거 아니, 에이. 누, 누가 홍보하는데? 누가 홍보하는데? 어, 어, 잡았다.
추천 눌러주라.
자기가 걸리겠다. 탑에 걸리겠다. 그렇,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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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아, 이 새끼, 이거. 이거는.
아, 라인.
자, 들어가고. 자, 됐죠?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얘가 지금 놓는 자리라서, 얘를 잡았다. 아, 그, 아. 됐다, 됐다, 됐다. 얘는 머리 잡아야 돼요.
머리 잡아야 돼?
예, 여기, 여기가 너무, 너무 얇고 산발이가 커서 다리 쪽 잡으면 안 돼요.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걸리려나, 이거?
오, 빤스, 빤스 걸리.
안으로! 아, 또 시작이네, 이 새끼, 이거. 자, 다시. 자, 집게가 안 맞아. 집게 돌려서 머리 잡아주고. 아, 옆으로 잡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이 새끼, 이거. 자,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머리 쪽을. 이렇게. 아, 이거. 걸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 회 남았고. 이 회 남았고.
와, 만원 좀 붙어도 되겠다, 야.
어, 지금 형들, 저, 저쪽에서 놓는 자리가 저긴데, 어, 놓는 자리가 걸려서, 뭐야, 먹을 수, 먹을 수 있겠까 한번 볼게요.
음,
얘 머리를 잡아주면, 얘가 요거 빨간색 위에서 놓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놓는 자리인데, 저봐, 놨다가 자꾸 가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들었는데 빨간색에서 놓는 자리인데 놨다가 다시 찍고 가죠. 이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마일토이 기계가 그래요. 이 스마일토이 기계가. 됐죠? 음, 이제 뽑을 거 다 뽑았죠? 저 파란 거, 저 파란 거, 어, 이쪽 거 뒤에가 빨간 거. 얘가 운 좋으면 저기 다리도 걸릴 거거든요. 한번 볼게요. 아, 낫네. 자, 일단 이번에는, 이번에는, 걔, 어, 우리 일사 친구 어서와. 야, 이번에 형들 만 원이 몇 개 뽑은 거야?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짜자자다다. 게이드, 게이드. 고미드, 고미드.
고미드, 고미드. 오늘, 오늘, 오늘 초대, 초대박 아닙니까, 형님?
아니, 다섯 개.
야, 만원에 다섯 개다, 형님들. 예.
인장 써야 되겠다.
만원에 다섯 개. 게이드, 자, 있어봐. 나, 몇, 지금 몇 개 남았지? 두 개 남았잖아.
아까 네 개.
아, 이거 두 개 추가하신 거 아니에요?
어?
이게 뭐고? 여기 보면
어. 아니, 저기가 준 거고.
두 개만 주시면 돼요.
그지? 야, 형님들, 벌써 스물세 개 다 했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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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물세.
고민형 저기 있는 거 저거. 백칠십 센티미터. 그래서 어떻게 가져가?
손으로.
저 세 가지고 거예요?
예? 그렇죠. 손으로 가져가야죠. 그, 그, 그렇죠.
범죄 뭐예요? 아, bj 이름 뭐예요?
저 우기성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네?
우기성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야, 이거 근데 어떻게 가져가지? 이거 큰, 우지에 큰데?
아, 들어가서 좀 봐야겠네.
응.
진짜 봐야 돼.
야, 이십삼 점. 네.
와. 아, 이게 너무
음, 음, 음. 아씨, 할 게 없네요. 포켓몬. 아, 근데 얘는 탑 쌓고 나면 들 게 없는데. 이 피규어, 피규어가 작아서 탑 쌓고 나면 들 게 없어요. 뭐, 뭐 하라고요? 아니, 문어 안 해, 문어 안 해. 도라에몽 하라고? 얘도 잡을 게 별로 없는데. 도라에몽을 되게 좋아하시네. 도라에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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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최대한 안 놓는 자리. 아, 집게. 어, 어, 개이득. 에헤이. 이쪽으로 온 자리, 이 자리가 잘 잡히는 자리에요, 이 자리. 에이, 도라에몽은 이렇게 잡아야 완벽한 거라서. 자, 탑, 탑이, 탑이 쌓이죠. 어, 아, 저거? 아, 저 안에 거? 어, 이 안에 거? 어, 그래 되겠다. 어, 이 안에 거 하나 써도 되겠다. 놓고 끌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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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아이, 뭐야. 얘는 살짝, 훅, 훅, 야, 안으로, 어! 오, 다행. 저거는 여기서 이게 놓는 자리인데 얘가 있어서 놨다가 다시 찍고 가는 거예요. 자, 이 자리 도라에몽을 잡아, 뭐해? 그렇지. 에, 아, 왜 놔. 다시 한번 잡아, 어? 잡아서 탑 위로 끌고, 그릇! 아, 게이득. 야, 이거, 이거 하나에 탑 됐어. 게이득. 이득 받고. 자, 집게를 좀 돌려서.
집게를 돌려서, 집게를 돌려서 잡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조금 뒤로, 조금 더 뒤로, 여기서 놓아주면, 그렇, 아하, 이 망했다, 이거. 걸려주나요? 집게! 야, 이거, 이거 랜덤이에요. 이건 랜덤이. 그냥 들고 나가죠. 저건 랜덤임인데, 지금 탑이 안 좋아졌네. 음, 음, 지금 얘가 다리가 살짝 들려줘야 되는데. 아, 저 뒤에 걸 한번 다 잡아볼까? 저 뒤에 거? 들어갈라나, 얘? 안으로 잡아! 와, 잡았는데, 에헤이. 자, 엉덩이를. 자, 엉덩이를. 엉덩이를 잡아서, 그렇죠. 얘가 다시 놨다가 잡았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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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됐고. 그 뒤에 또 못 뽑나, 그거. 야, 얘는 여기가 놓는 자리라 선생님들 말씀드렸죠. 여기서 여기 중간에서 논다고. 여기에 지금 인형이 있어서 그래요. 게이드. 자, 여기서 도라에몽을 옆으로 잡았죠. 아, 잡았는데. 에이. 다시 넣고. 다시, 다시 잡아서 잡았죠. 얘가 걸려서 뒤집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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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여기에 머리가 걸려서 뒤집기가 됐고, 집게에 걸려서 갖고 나가는 거예요. 자, 형님, 이거, 이, 이거 개이득인데, 이 판? 자, 여기. 여기서 다리를, 그렇죠, 잡았죠. 똑같이. 아, 안 좋은데, 이거. 다시. 지금 마지막, 아, 이거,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 에이씨, 이거 또 이렇게 지랄이네, 이거. 자, 일단은, 뭐, 지금 마늘 하나 뽑았어요? 지방이 하나?
탑만 써놓고.
탑? 오, 탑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근데 지금 잡을 게 별로 없다. 자, 일단 도라에몽. 음, 잡으면 백 퍼센트 뽑는다고? 탑, 탑이 괜찮게 잘 쌓여있으니까. 그러니까 놓는 자리에 탑이 있으면 돼요. 어, 기계가 놓는 자리에 인형이 잘 쌓여져 있으면, 뭐, 이거는, 이거는 기계가, 기계가 좋은 거예요. 근데 선발인 애들 실력 아니라 그랬잖아. 기계가 잡는 힘만 좋고, 인형을, 인형을 잡아주는 자리만 잘 알고, 탑만 잘 쌓여있으면, 마늘이 다섯 개. 그쵸? 마늘 다섯 개.
야, 오늘 최고의 득이네. 캬, 좋아, 좋아. 음. 이거 랜덤임 터지고 뭐 오늘 개이득이네. 야, 씨. 여러분들 여기 와서 해요. 우리 여러분들도. 어, 내가 뭐 기계 힘을 더 주고 하는 거 아니야. 안쪽은 놓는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 그러니까 여기 봐봐. 여기서 지금 여기랑 여기 중간 있죠. 요 안쪽, 여기서부터 놓는 자리고요. 그리고 요, 여기 끝부터 요 앞쪽에, 요 안쪽 네 개, 여기가 놓는 자리. 지금 잘라서 요만큼, 요만큼이 놓는 자리라고요. 요렇게 요 사각통 요 안에가 다 놓는 자리고, 거기에 인형, 놓는 자리 인형이 쌓여져 있으면 다시 힘을 주고 끌고 나와요. 그게 지금 새로 나온 기계들이 다 그래요. 얘는 스마트이고. 이해되시죠? 그래요. 이십 점이 됐단 말이야, 지금. 맞아, 맞아, 형님들, 맞아. 점수 맞아. 점수 맞아. 어. 그, 아무도 니 욕은 안 해. 다들 지금 어리둥절해. 어, 어. 지금 다, 다 사, 어, 이제, 이제 욕 한번 나오네. 알바 멍청하다고. 어. 어, 그러게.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오, 씨. 깔끔하네. 어. 그러네. 스무 개 딱, 딱 됐네. 왜 황제님 이거 구대담화 마음에 들어요? 어? 그래요. 어, 하나 들고 가. 이거 열다섯 개지? 십오 점이지? 아, 이건 우리 그 황제님 선물로 드릴게요. 어, 황제님이 요즘에 별풍을 좀 쌌어요. 네, 이건 내가 우리 황제님한테 선물 하나 드릴게요.
오 점 남았습니다.
완전 오 점 남은 거죠. 초대박 구대담화. 이거 우기는 황제님 오늘 제가 하나 드릴게요. 아, 이게 오늘 아까 또 이천십칠 개 우리 또 그레인이.